자, 10월 13일 밤에 금요일이 돌아왔습니다. 무섭지요? 13일 밤의 금요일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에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도 또 재밌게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 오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불금에도 우리 파이코인 세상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이슈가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금에도 어김없이 Kim Si hwang TV 출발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입출금이 되지 않는 파이코인, 모양과 이름이 똑같죠? 개당 46,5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작년 연말에 상장하고 500달러 가볍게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쭉쭉 내려오다가 8개월 만에 100% 올라갔다가 다시 그대로 복귀. 그리고 그저께부터 다시 반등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저께 10%, 어제 그래도 2%, 오늘 3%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양봉으로 쭉쭉 뽑아주고 있지만 거래량은 별로 없다. 한 요 정도 요 선 건데 한 요까지는 거래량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뭔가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거래량이 좀 부족한 어떤 상승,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거 거래하시는 분들 사고 팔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 큰일 납니다. 이거 이 다 매팩입니다. 매팩. 거래소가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일반인들은 요거 물량 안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개당 34.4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 네트워크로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내용은 없네요. 없고 팔로워 봅시다. 팔로워 뭐야? 통과됐어야 되는데 267만. 뭐야 이거 무슨 오류인가? 뭐지?
간단하게 넘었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그대로입니다. 이거 좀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267만 보고 리플은 네, 그대로 있죠. 일단은 요거 좀 수정돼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다 이거. 자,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267만에서 또 몇천 명 더 들어왔어야 되는데 이상하네요. 다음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뉴스의 마크가 좀 바뀌었죠. 이건 보자. 마크가 양봉 3개를 뜻하나요? 양봉 하나 둘 셋. 연속 3거래일 양봉 3개의 파이뉴스. 아니면 말고. 자, 사진에 올라와 있고 내용을 봅시다. 미래 경제의 새로운 별이다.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한눈에. 파이는 단순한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아니라 디지털 경제의 미래의 새로운 장을 여는 획기적인 생태계입니다. 더 읽어보세요. 뭐 눌려도 읽어볼 게 없습니다, 이거. 자, 파이코인 지금 새겨진 차량에 잘 꾸며주셨고, 여기는 커피집 베트남 같습니다. 이제 베트남어하고 태국어하고 제가 약간 구분은 할 줄 압니다. 이제 조금 자세히 봤거든요. 요거 지금 알파벳 위에다가 뭐가 이렇게 있으면 보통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이고, 태국어는 조금 더 뭔가 좀 언어가 글자가 좀 꼬여 있어요. 조금 더 꼬여 있고, 베트남은 확실히 알파벳 위에 요런 게 있다. 뭔가 어떤 뭐 점을 찍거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이다. 자, 옷도 갖춰 입으셨고, 커피숍 앞에서 지금 찍으셨는데, 요 커피 간판을 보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 파이코인. 파이코인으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매장인 것 같죠? 자, 디지털 경제의 새로운 장을 연다. 이게 바로 파이코인이다. 해외에서는 특히 베트남에서는 파이코인 가지고 사 먹을 수 있는 게 상당히 많다. 그리고 차량도 빌릴 수 있고 오토바이도 살 수 있고 오토바이도 빌릴 수 있고 다양합니다, 아주. 자, 따봉을 하고 계시고 보기 좋습니다. 일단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고, 반가운 또 한글 간판이 나왔습니다. 친구를 사귀고 다시 파이코인을 사용하고 맛있는 점심을 즐겨보세요.
자, 해물칼국수집입니다. 한핸들. 자주 본 것 같습니다. 이거 해물칼국수집에 지금 한 끼 하시고 계시면서 반주를 또 곁들여서 하시고 파이코인을 지금 지불을 하시는 것 같고, 잔액은 909개 갖고 계시네요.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해물칼국수집, 우리 한국의 매장이 또 트위터에 올라왔습니다. 반갑죠? 우리 한국은 파이 지도도 있습니다. 전국의 지도. 찾아다니면서 파이코인 지불하면서 어떤 거를 사거나 먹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교통도 좋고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죠. 하루 생활권이기 때문에 뭐 부산에서 서울까지, 서울에서 무슨 광주까지 하루 만에 다 갑니다. 다 즐겨볼 수 있습니다. 나라가 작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IT 인터넷 강국이죠. 자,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 파이 블록체인이었습니다. 다음 파이 인터내셔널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리트윗 된 건데요. 자, 이게 지금 사진이 올라왔는데 AI랍니다. AI. 봅시다. 또 다른 재미있는 사진, AI 생산, 멋진 이미지를 만들어주신 제작자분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개척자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 함께 기여합시다. 자, 파이코인의 어떤 군복 마크 보이시고, 지금 이게 다 AI의 모습이랍니다. 아, 상당히 진짜 대단하죠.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두 미녀분이 이렇게 또 군복을 입고 나오셨는데 AI다. 만들어진 사진이다. 실제 사진 같죠, 진짜. 이 정도로 진짜 AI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지명 광고 이런 데는 모델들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굳이 돈 뭐 더 주고 모델들을 안 쓴다는 거죠. 이 AI로 만들어서 그냥 광고를 내보내는 거예요. 왜냐? 저작권이 없거든요. AI는. AI 요 사진은 누구도 주인이 없어요. 그냥 아무나 갖다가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광고도 할 수 있고 아주 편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명 광고의 어떤 모델들은 이제 큰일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으로 AI 모델들이 우리도 모르게 실제 사람하고 똑같이 나오니까 이제 광고계에는 지명 광고 하시는 분들 큰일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상당히 멋진 또 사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요것도 저작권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디지털 통화의 미래에 기여하면서 파이가 쌓이는 것을 지켜보세요. 이 모든 일이 휴대전화에서 바로 이루어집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휴대폰으로 채굴하는 프로그램 중에는 파이코인이 돋보이게 1등이죠. 그 어떤 프로그램도 따라올 수 없는 파이코인입니다. 자, 기본적인 사항을 또 파이 레볼루션에서 다시 되새겨 주셨습니다. 미래의 디지털 통화의 1인자죠. 파이코인. 기대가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자, 주어진 순서대로 하나씩 쭉쭉 파이 네트워크에서 본사에서 일을 또 열심히 해주시고 계속해서 발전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죠. 여기는 이제 그림 중간에 파이코인 있고 비트코인, 달러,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쭉쭉 보이죠. 이제 거의 모든 클래식 암호화폐는 휴대폰의 녹색 에너지로 채굴할 수 있고 파이 네트워크와 같은 독창적인 프로젝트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암호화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파이 네트워크 개방형 mainnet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픈 mainnet이 과연 언제 열릴지 모르겠지만 순서가 다 있죠. KYC가 어느 정도 수가 차야 되고 KYC가 차지 않으면 오픈 mainnet으로 갈 수 없다는 걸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현재는 어떤 공식적인 입장이 나온 게 없습니다. 로드맵이 이제 곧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나와봐야 알겠죠. 뭐 미리 뭐 해봤자 어떤 예측을 하기도 힘듭니다, 사실. 자, 두 번에 걸쳐서 로드맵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고 하는데 나오면 그때 봅시다. 미리 뭐 생각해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의 오픈 mainnet 우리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뭐 완벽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면 시간을 더 끌고 가면은 차라리 좋겠습니다. 좀 완성되게 조금 완벽하게 나오면 좋겠어요. 파이코인 꾸준하게 채굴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채굴 안 하시고 유튜브 오늘 또 Kim Si hwang TV 보시고 새로 한번 다시 해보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동참하십시오. 들어오세요. 오늘 지금 이 순간 캘 수 있는 파이코인이 가장 많이 캘 수 있는 파이코인입니다. 채굴률이 계속 떨어집니다. 다 계속해서 이제 하락합니다. 반감기가 찾아오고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순간 캐는 파이코인이 제일 많다, 수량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Kim Si hwang TV 금요일에 불금에 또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저는 내일 어김없이 다시 여러분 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